수심결, 마음 닦는 비결 삼십구 장 시작하겠습니다. 원문 갑니다. 차 세간 유의지사는 또한 세간에 유의지사, 어, 유의, 함이 있는 일이라고 하는 것은 기상을, 그 형상을 가견이며 가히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그 공을 가험일세, 기공을 가험일세, 가히 증명할 수 있다. 이게 이 유의지사, 예. 유의지사는 볼 수 있고 증명할 수 있다. 인득일사라도 사람이 한 일, 일사, 한 일만 얻더라도 탄기희원이와 그, 그 희유함을 탄, 칭찬해. 예. 뭐 시험에 합격했네, 뭐 진급을 했네, 뭐 좋은 집을 얻었네 해도 그냥 야, 잘했다, 좋다, 좋구나 하고 찬탄해. 아차 심종은 나의 이 심종, 마음 종지는 무형가관이며, 무형가관이며, 아까 유형이지만 여기는 무형이야, 무형. 무형. 어. 모양을 가히 볼 수 없어. 어. 그리고 무상이야, 여기는. 그래서 형상을 가히 또 볼 수 없어. 모양도 볼 수 없고 그 상도 어, 볼 수가 없어서 어떤 자리냐? 어, 바로 언어도단하고, 언어도단하고, 언어, 언어의 도가 언어로 말하는 것이 끊어졌다 이 말이에요. 어, 언어도가 끊어졌다. 뭐라고 언어로 말하기가 어렵다. 이를 도도 되고 여기서 말할 도도 됩니다. 예. 그리고 심행처 멸고로, 그 심행처가 마음이 가는 곳, 그것이 멸한 고로 천만 천마외도가 해방무문이요. 어. 천마의 그런 외도가 해방무문이다. 하늘의 마귀 천마와 그 다음 외도입니다. 천마와 외도. 예.
에, 여기서 천마를 일종의 그 욕계 세계에서 맨 위에인 마왕이죠. 마왕. 아, 마왕. 그리고 외도는 이제 에, 어떤 뭐랄까 정법이 아닌 신앙을 하는 그런 외도가 훼방무분해. 훼방을 하죠. 예. 해방하려도 해도 해방이어도 문이 없어. 예. 문이 없고, 그리고 석범제천이, 예. 석범제천이, 예. 석범제천이라. 여기서 이제 석범은 수미산 정상에 있는 도리천의 왕인 제석과, 석자는 제석이고 범자는 범천을 이야기합니다. 범천. 그래서 도리천의 제석, 초선천의 범천왕, 이 석범이고요. 그 다음 이제 제천은, 예, 여기서 제천은 이제 예, 동서남북의 사천왕을 말합니다. 예, 그래서 석범제청이 칭찬, 칭찬해도 불급이요. 미치지 못하거든. 황, 하물며 범부 천식지류가, 범부의 천식지류, 아는 것이 부족하고 지혜가 어리석은 중생, 그러니까 범부 중생이 기능방불이리요. 기능방불이리요. 그래서 방불은 흉내대다, 비슷하다, 어찌 흉내낼 수 있겠느냐 하는 이야기죠. 비불아, 슬프도다. 정화가 우물 안에, 우물 안에 개구리가 언지 창해 지활이며, 어, 어찌 아냐, 무엇을 창해, 푸른 바다에 넓은 것을 어찌 우물 안에 개구리가 알 것이냐. 그리고 이번엔 또 여우네요. 야간에 들여우가, 들의 여우가 한흥 사자지우리요. 어찌 사자의 소리를 할 수가 있겠느냐. 여우는 여우, 여우 소리 하는 거죠. 예. 사자의 소리를 낼 수 있겠느냐. 예. 그래서 좁은 우물 안에 개구리, 그리고 사자 소리를 흉내낼 수 없는 그 작은 여우, 그런 소리죠. 그러므로 고지하라. 그러므로 알라 말법 세중에, 말법의 어떤 세상 가운데에 문차 법문하고, 어, 문차 법문하고, 이 법문을 문 듣고, 그 다음 생희유상하야, 예, 생희유상하야, 희유한 상, 희유상, 희유한 상을 생 내서, 또 나오네요. 여기서 신의 수지, 예, 신, 해, 수지, 신의 수지자는, 예, 어떤 사람은 이렇게 해를 먼저 하려고 그러거든요. 알라고 하는데 먼저 믿고 왜 그럴까 하고 알려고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더 중요한 것은 수지라, 수지. 가끔 우리가 외부에 나갈 때 지갑을 항상 갖고 다니듯이 항상 이 수지를 해야 합니다. 이 법을 수지한다. 항상 내가 함께 한다 그 말이죠. 항상 내가 이 법을 놓치지 않는다 그런 소리죠. 예. 그래서 신의 수지자가 상근, 상근자입니다. 예. 이어 무량겁 중에 이미 무량겁 가운데에 승사재성하야, 예. 승사재성하야, 승사, 재성, 모든 성인을 승사, 섬기고 받들어, 어, 받들어 섬겨. 그래서 식재선근하야, 식재선근하야, 모든 선근을 식 심어서 심, 결, 반야정인한 그랬습니다. 깊은 반야의 정인, 바른 그 뿌리를 맺어 맺는 한 최상근, 최상근성야라 그랬습니다. 최상의 근성이다. 참, 어, 이 무량겁을 통해서 어, 재성을 승사 받들고 또 선근을 어, 제선근을 모든 선근을 식 심어서 깊이 반야의 정인을 맺은 최상근기다. 무엇이? 앞에 보면은 신해하는, 신해 수지하는 사람, 즉 신해 수지자가 바로 최상근기의 상근, 상근자다. 상근, 상근기다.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고로 금강경에, 고로 금강경에 운하사대 어차장기에, 장기에, 이 장기에, 이 장기에 능생신심자는 능히 신심을 내는 자, 어, 이 수심결을 듣고 신심을, 어, 금강경에 신심을 내는 자는 당지하라. 시인, 예. 마땅히 알라. 이 시인, 이 사람은 이어 무량불소의 정근성근이라. <laughs> 이 무량의 불소, 무량의 부처님 그런 있는 곳에 종종성, 종재선근이라. 모든 성근의 성근을 종 심었다. 또 우운하세, 운하사대 위발 대승자설이며 대승을 바란, 대승심을 바란 이를 자, 이를 위하여 설하며, 대승심을 바란 이를 위하여 설하며, 최, 최상승자, 최상승을 바란 자에게 설한다 하셨느니라. 참, 어, 그러면 여기서 최상근자가, 즉 상근기가 따로 있느냐? 따로 있는 게 아니라 한마음 믿음의 뿌리를 내려서 여기에 간절하고 간절해서 어찌할꼬 하는 그 이렇게 해야겠다 하는 간절한 그 믿음에 바탕한 서원을 세워서 쭉 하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선근자요. 그 사람은 바로 어떤 사람이다? 신에 수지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